Great. Can you put them there?
Great, can you put them at? 그거를 놓을 수 있냐? 그거라고 했어. 그거. 그냥 그거라고 했는데 그게 뭐예요?
Of course.
라고 다시 되묻는 게 아니라 아, 그거는 당연히 컵이지 하면서 컵을 이렇게 놓고 접시도 놓고 이렇게 자기가 인지를 한다라는 거죠. 언어 모델이 이렇게 결합이 되니까 그게 뭘 지칭하고 있는 건지도 자기가 이해를 해서 비전 처리를 통해서 그 비전 처리를 한 결과를 자기 몸을 움직여서 처리를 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니까 이 Figure라는 기업이 테슬라와 비슷하게 갖고 있는 부분이 바로 수직 통합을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Okay, so how do you think you did?
그러니까 모터나 이제 펌웨어 개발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전자제품 중간에 middle OS로 이제 컨트롤러 돌릴 때도 넣어야 되고 액추에이터, 센서, 기계 구조 이런 것들을 모든 것들 배터리 시스템까지 자기들이 이제 수직 개발을 하는 거예요. 물론 OpenAI의 어떤 언어 모델, 비전 처리 모델을 가져온 건 있는데 결국은 이들을 봤을 때에 먼저 누가 쓸만한 휴머노이드를 양산 가능한 코스트, 그러니까 싼 가격에 내놓을 수 있느냐가 가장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사실 옵티머스만 있을 때는 그 누구도 이거를 따라갈 수 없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빅테크 기업들 포함해서 OpenAI까지 Figure에 붙어버리니까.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될공학 Error입니다. 테슬라 옵티머스의 최대 적이라고 지금 평가를 받고 있는 Figure라는 회사, 제가 얼마 전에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이 회사에서 OpenAI와 협력을 하면서 말 그대로 로봇에 GPT를 심어 넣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저 엔지니어 분과 서로 대화를 하면서 로봇이 알아서 구동하는 모습이 나오면서 사람들의 충격을 주고 있는데요. 그냥 언뜻 보면은 그냥 아 그래 저런 거 자주 나왔으니까 신기하네 라고 할 수도 있는데 움직임의 자연스러움 뿐만이 아니라 자기가 알아서 비전 처리를 하고 원격으로 조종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대화를 하면서 운용을 한다는 측면에서 상당히 주목을 받을 만한 부분이 있습니다. 사실 테슬라 봇의 경우도 이 발전 속도가 어마무시했잖아요. 근데 이 Figure의 Firo 01 같은 경우에도 일단 아마존의 창업자 제프 베조스의 투자도 받고 여러가지 빅테크들의 투자를 받는 동시에 이 OpenAI의 AI 모델과 딱 결합을 하니까 이 시너지가 엄청나게 나오는 것 같은데요. 그 발전 속도가 정말 빠른데 사실 이 영상이 뭐 쿠키 영상의 사과가 다르다느니 뭐 편집을 했다느니 뭐 여러가지 논란이 많은데 어쨌든 간에 이게 경쟁자로서의 어떤 로봇의 스펙이라던가 어떤 부분을 보고 놀라야 하는지 이 또 그냥 보지 말고 세밀하게 보면 굉장히 좀 재밌는 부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에는 테슬라 옵티머스와 이 피겨와의 이 경쟁 구도, 이쪽은 이제 제프 베조스와 샘 알트먼이 있는 거고 한쪽에서는 일론 머스크가 있으니까 이 둘의 이 로봇 경쟁이 어떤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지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보시면은 자, 지금 뭐가 보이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러면서 테이블 중앙에 있는 거를 자기들이 이렇게 인지를 하면서 테이블 중앙에 사과가 있고 컵과 접시가 있고 뭐 건조대가 있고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I see a dry bag and you with your hand on the table.
그래서 내가 뭐 좀 먹어도 되냐고 이러니까 그래 이러면서 사과를 건네줍니다. 그냥 뭐 좀 먹으면 되냐 이랬는데 사과를 준 거예요.
Great. Can you explain why you did what you just did while you pick up this trash?
이 쓰레기를 주는 동안에 방금 왜 사과를 건넸는지를 물어본 거죠.
Because it's the only edible item I could provide you with from the table.
Based on the scene right now, where do you think the dishes in front of you go next?
자, 앞에 접시가 있는데 뭐 해야 될 것 같냐 그냥 이렇게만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dish가 테이블 위에 건조대로 들어가면 좋겠다 이러고 알아서 판단을 내린다는 겁니다.
Like the plate and cup are likely to go into the drying rack next.
재밌죠? 그러면서 직접 저렇게 그냥 놓기도 하고 컵을 저렇게 두고 접시도 인지를 해가지고 저렇게 두는 거 보이시죠? 자, 이거 LLM이면 당연한 부분인데 이 부분 잘 들어보세요.
The table, like the plate and cup are likely to go into the drying rack next.
Great. Can you put them there?
Great, can you put them in? 그거를 놓을 수 있냐? 그거라고 했어. 그거. 그냥 그거라고 했는데 그게 뭐예요?
Of course.
라고 다시 되묻는 게 아니라 아, 그거는 당연히 컵이 자면서 컵을 이렇게 놓고 접시도 놓고 이렇게 자기가 인지를 한다라는 거죠. 언어 모델이 이렇게 결합이 되니까 그게 뭘 지칭하고 있는 건지도 자기가 이해를 해서 비전 처리를 통해서 그 비전 처리를 한 결과를 자기 몸을 움직여서 처리를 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니까 이게 로봇이
All right, so how do you think you did?
The place right where it belongs.
mechanic하게 움직이는 것과 비전 처리하는 것과 언어 모델 모든 것이 잘 결합된 multimodality를 지원하는 AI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I agree. Thanks, Figure One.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린 이 Figure라는 회사는 2022년도에 설립을 했고요. 6개월마다 이 업데이트 소식을 계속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브렛 애드콕이라는 기업가가 만들었는데 보스턴 다이나믹스와 테슬라, 아처 에비에이션에서 이 주요한 사람들을 싹 모았어요. 구글 딥마인드에서도 오고 그러면서 세계 최초로 상업적으로 실행 가능한 범용 휴머노이드 로봇을 개발하겠다라는 목표를 세웁니다. 테슬라하고 거의 유사하죠. 공장에서 돌릴 수 있고 가정에서 돌릴 수 있는 그런 테슬라봇 옵티머스를 만든다는 것과 유사한데 세계 최초로 상업적으로 실행 가능하다. 이 말은 뭐냐? 결국 양산 가능한 로봇을 만들어 버리겠다라는 목표예요. 상업적으로 가능하다는 거는 결국 돈을 벌 수 있다라는 얘기인데 그냥 하나 정교하게 저렇게 만들어내는 것을 넘어서 가지고 뭔가 좀 잘 만들겠다라고 접근을 하고 있는 것이 있는 거죠. 이 Figure라는 회사는 그래서 OpenAI, Microsoft, 엔비디아, 아마존, 인텔 같이 이런 큰 빅테크 기업들한테 다 투자를 받았어요. 그리고 이제는 이제 아마존을 떠난 제프 베조스 이분께서 또 어마무시하게 돈을 투자를 했고 거의 1조에 가까운 금액을 투자 받으면서 계속 이제 시리즈 B 투자를 유치를 하고 있는데 이게 3년 만에 이뤄진 결과입니다. 그런데 이 회사에서 2주 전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OpenAI 그리고 Figure, 여기서 지금 트위터 X를 통해서 전달을 한 건데 로봇 학습의 경계를 넓히기 위해서 OpenAI와 Figure가 힘을 합쳤다. 앞으로 합쳐갖고 뭔가를 만들어 보겠다라고 발표를 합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이 휴머노이드 로봇을 개발할 때에 OpenAI의 GPT 이러한 모델들이 들어가서 이걸 구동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한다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불과 얼마 전에 이 영상을 보면은 뭐 물론 이제 저런 것들이 약간 어색하긴 해요. 그러면서 뒤뚱뒤뚱 움직이면서 물론 아까 이제 시연을 했던 건 움직이는 영상은 별로 없었는데 저렇게 하고 약간 어색한 모습도 보이고 아직 테슬라 봇에 비하면은 조금 아직 딸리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불과 2주 전에 그 발표를 했잖아요. OpenAI와 결합을 한다. 같이 협력을 하겠다라고 한 다음에 갑자기 2주 만에 이러한 영상을 올린 겁니다. 얘의 영상에서 좀 더 발전이 된 거죠. 당연히 비전을 처리를 잘 할 수가 있고 그걸 토대로 말까지 대화를 하고 스스로 추론은 가능하고 그거 이거 이렇게 얘기를 해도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 모델이 제대로 탑재가 되었으니까 거기에서 일단 gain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장표는 아까 제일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 영상 좀 이따 다시 보여드릴게요. 그 영상에서 나온 저분이 코리 린치라는 분이십니다. 이분이 트위터에 올리신 내용인데, 자, OpenAI 모델, 그러니까 GPT 같은 거죠. 근데 이 비전을 처리할 수 있는 vision language model이라는 걸 썼다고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다가 이제 neural network policy라고 해서 손의 움직임이라는 것들이 빨리빨리 움직일 수 있도록 dexterous, 이 손 움직임 빨리빨리 할 수 있도록 하고 전체 body control까지 다 적용할 수 있도록 이걸 결합을 하는데, 명령에 대해서는 이제 스피치를 텍스트로 바꾸는 작업, 그리고 비전을 통해서 이제 로봇의 이미지를 인식하면은 이거를 OpenAI 모델로서 비전을 처리하기도 하고 거기에 대한 손의 움직임까지 처리를 할 수 있도록 처리를 한다라는 거죠. LLM의 특징이 우리가 입력을 했던 그 history에 대해서도 잘 기억을 하고 있다가 그 대화 전체의 기록을 처리를 할 수 있어서 앞에 있는 내용을 토대로 해서 추가로 이렇게 질문을 하는 게 가능하잖아요. 마치 스무고개를 하듯이. 그런 것처럼 스피치를 텍스트로 변환한 다음에 그거를 명령을 수행하고 나서 다시 또 명령을 주어졌을 때에 거기에 대해서도 어떤 지칭하는 바를 정확하게 파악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이점이 있다라는 거죠. 거기다가 이번 모델의 특징, 이번 시제품의 특징이 바로 E2E, end-to-end로 AI를 학습시켰다라는 말인데요. 이게 뭐냐? 말 그대로 끝에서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다 AI를 통짜로 해서 학습을 시켰다라는 거예요. 그 전부라는 게 뭡니까? 몸의 움직임, 이미지 처리, 음성을 듣고 스피치로 얘기하고 손가락을 움직이고 이러한 모든 것들이 하나의 AI 모델에서 다 퉁쳐가지고 다 엮어서 할 수 있도록 만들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예를 들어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게 테슬라 AI Day 때 나왔던 자율주행 모습인데, 최근에 일론 머스크가 FSD Full Self Driving 버전 12를 내면서 이게 end to end로 학습을 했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어떤 얘기를 하느냐? 속도 방지턱이 있어도 우리가 코딩을 해가지고 속도 방지턱이 만약에 보인다면은 이렇게 해라 라고 명령을 따로 주지 않더라도 알아서 그냥 데이터를 학습해서 속도 방지턱이 보이면 멈춘다, 빨간불이 보이면 멈춘다, 이렇게 한다는 거야. 어떻게? 이미지를 학습을 해가지고 특정 이미지가 막 들어왔을 때 빨간불이 들어온 이미지가 있을 때는 사람들이 브레이크를 밟더라. 그것도 아주 smooth하게 천천히. 이런 것들을 데이터로서 다 학습을 해놓으니까 특별히 사람이 들어가서 manually 이렇게 다 코딩을 하지 않더라도 end to end 전체적으로 한 번만 딱 추론을 하면은 다 수행이 되게끔 한다라는 거예요. 애초에 사람이 개입하지 않으면서 음성 명령도 비전 처리도 로봇이 움직이는 것도 이 모든 것들이 AI 추론을 통해서 해낼 수 있다라는 점에서 상당히 큰 부분이고요. 이렇게 end to end로 AI를 추론해서 모든 것을 동작을 할 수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시각으로 뭔가 인지가 돼가지고 이거를 직접 알아서 매핑을 하는 거죠. 이거는 접시다, 이거는 컵이다, 이거는 사과다, 이런 걸 매핑을 한 다음에 처리를 하는데 이 이미지가 이제 10Hz로 돌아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1초에 10번씩 이미지가 탁탁탁탁탁 들어오고 있는 거야. 그러면 그 이미지를 토대로 해서 바로 추론을 해가지고 아, 앞에 뭐가 있구나 라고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24 degree of freedom, 24DOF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게 이제 관절이 24개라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이 손목이라던가 뭐 자세, 손가락 관절 같은 거 이런 것들이 전부 다 24개의 degree of freedom으로 돼 있는데 이게 한 방에 딱 이제 추론이 되면서 200Hz로 동작한답니다. 그러니까 1초에 200번의 어떤 세밀한 동작을 할 수 있도록 반복해서 한다는 거죠. 그럼 훨씬 더 빠르고 섬세하게 움직임을 전달을 하고 저렇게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몸 전체가 어떻게 움직여야 되느냐라는 거를 빠르게 결정할 수 있는 높은 속도를 가지고 있다는 게 장점이 되겠습니다. 실제로 영상을 보시면은 오디오로 들을 때 약간 이렇게 약간 말을 끌 때도 있어요. 우리가 필러라고 하죠. 아, 그니까 뭐 약간 이런 말투 있잖아요. 그런 말투도 자연스럽게 넣은 게 약간 연출되었을 수도 있죠. 근데 이거는 뭐 당연한 게 우리가 ChatGPT 같은 거 쓸 때도 야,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해봐 하면은 그러니까 점점점, 아니면 우리 이루다 같은 채팅 챗봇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하더라도 사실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얘기를 하잖아요. 언어 모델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을 오디오로 처리를 한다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상당히 쉬운 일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end-to-end로 종합적으로 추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얘네들의 어떤 명령을 수행하는데 사실 이 컴퓨팅 속도가 약간 걸린다 하면은 그걸 토대로 해서 아, 그 시간대는 살짝 버퍼링을 줄 때는 약간 이런 말들을 추가해라 라고 명령을 줬을 수도 있고 뭐 아닐 수도 있죠. 어쨌든 자연스럽게 뭔가 다가갈 수 있도록 그런 것들을 시연할 때, 이건 물론 데모죠, 데모. 이게 완성품이 아니라 현재 만들어지고 있는 데모니까 그 상태에서 이렇게 연출을 했다라는 것으로 보이고요. GPT-4 비전과 같은 어떤 vision language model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지금 이미지 처리가 잘 되다 보니까 이게 이제 OpenAI와 결합하면서 상당히 빠른 속도로 껑충 뛰어오른 부분이 아닐까 싶어요. 이게 GPT-4V라고 명시하지는 않았는데 뭐 이러한 비슷한 유사한 모델들이 있겠죠. 혹은 1초에 10번이나 이미지를 처리하려고 하면은 빠르게 처리할 수 있는 어떤 경량한 모델이 있어야 됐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게 원격으로 조정을 하는 것도 아니고 알아서 이렇게 움직인다는 게 상당히 고무적인 일이에요. 이 Figure라는 기업이 테슬라와 비슷하게 갖고 있는 부분이 바로 수직 통합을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모터나 이제 펌웨어 개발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전자제품 중간에 middle OS로 이제 컨트롤러 돌릴 때도 넣어야 되고 액추에이터, 센서, 기계 구조 이런 것들을 모든 것들 배터리 시스템까지 자기들이 이제 수직 개발을 하는 거예요. 물론 OpenAI의 어떤 언어 모델, 비전 처리 모델을 가져온 건 있는데 그것까지는 이제 본인이 스스로 하는 건 아니고 대부분의 이제 mechanic한 부분과 어떤 펌웨어 처리 같은 OS 부분들을 자기 스스로 하고 있다라는 부분. 결국은 이 수직 통합을 해야지만이 이러한 휴머노이드 로봇의 양산 가능성이 있다라고 판단을 내린 부분이 아닐까 추정이 되는 부분들이 있고요. 그럼 이쯤에서 지금 휴머노이드계의 양대 산맥이라고 하면은 바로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일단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를 보면은 테슬라는 지금 옵티머스라는 테슬라 봇을 내놓으면서 어떤 걸 베이스로 하고 있습니까? 바로 전 세계에 돌아다니는 테슬라 자동차 FSD를 기반으로 해서 온갖 자율주행에 필요한 비전 처리를 했던 것들을 학습해가지고 그거를 옵티머스에 넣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비전 처리를 자율주행에서 가져오고 칩 자체는 도조나 엔비디아에서 학습한 거를 갖고 오죠. 그 다음에 로봇 양산은 수직 통합을 해가지고 직접 액추에이터는 6개 종류만 써가지고 막 최적화를 하고 있죠. 막 센서도 그렇게 하고 거기다가 여기에 한 가지 LLM 모델을 뭘 씁니까? 바로 전 트위터 현재 X에 기반으로 하고 있는 그록이라는 거를 발표를 했잖아요. 결국 이러한 LLM 모델도 자기 스스로 구축이 필요하다고 하는 것이 빅테크 경쟁에서의 플랫폼 경쟁일 수도 있겠지만도 이러한 로봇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LLM이 하나의 인터페이스적인 역할, 우리가 키보드로 넣는 게 아니잖아요. 로봇 할 때 키보드 넣거나 리모컨 넣거나 뭐 마우스 이런 거 사용할 게 아니잖아요. 음성으로 하고 뭔가 언어로서 그냥 편하게 대화를 하는 그러한 형태가 되어야지만이 그 인터페이스 측면에서 혁신이 있다라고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OpenAI가 소라라는 동영상 생성 AI를 냈을 때에 일론 머스크가 그거 우리 자율주행에서 다 하는 거라고, 우리 옛날부터 하던 건데 뭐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긴 했죠. 그러니까 약간 방향성이 비슷한 겁니다. 그런데 제프 베조스와 OpenAI 샘 알트먼이 진행하고 있는 바를 보면은 또 비슷해요. 비전 쪽은 일단 OpenAI에서 제공하는 vision language model VLM을 쓰고 있고 거기다가 엔비디아 GPU와 자체 칩 설계도 지금 고려를 하고 있죠. 거기다가 로봇 양산은 Figure AI가 결합을 하면서 동시에 language는 지금 현존하는 최강이라고 하는, 물론 뭐 지금 앤스로픽의 클로드 3가 나와서 하고 있지만도 뭐 다음 주쯤에 지금 GPT-5가 나온다라는 소문이 있잖아요. 그렇게 이제 LLM 쪽에서 이 리더십을 갖고 있는 OpenAI의 결합이 상당히 무서울 수 있다라는 거죠.
결국은 이를 봤을 때에 먼저 누가 쓸만한 휴머노이드를 양산 가능한 cost, 그러니까 싼 가격에 내놓을 수 있느냐가 가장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사실 옵티머스만 있을 때는 그 누구도 이거를 따라갈 수 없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빅테크 기업들 포함해서 OpenAI까지 Figure에 붙어버리니까 아, 이 발전 속도의 경쟁이 어마무시해지겠다라고 한 측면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는 지금 완성품이 아니에요. 이 과정을 보셔야 됩니다. 항상 이 얼마나 빨리 발전되고 있느냐를 봐야 되는데 얼마나 양산 가능성이 있느냐에 대해서 한번 잘 살펴보시고요. 또 이렇게 Figure에서 계속 이렇게 한 달마다 지금 내고 있는 수준인데 이렇게 되면은 옵티머스 결과도 좀 기대가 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안 그래도 지금 촬영하고 있는 지금 시점에서 좀 이따가 곧 스타쉽을 발사를 하게 될 건데 일론 머스크는 참 이제 미래지향적인 것 같습니다. 요즘 뭐 테슬라의 여러 가지 안 좋은 소식들이 많이 들리기도 하는데 결국 장기적으로 봤을 때의 이러한 빡센 경쟁 속에서 어떤 혁신의 제품들이 나올지 한번 기대해 보면 좋을 것 같고, 저도 한번 계속 팔로우하면서 기술적인 내용 그리고 앞으로 insight 있는 내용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치열해지는 빅테크 그리고 미래기술 경쟁 속에서 최후의 승자는 누구일지 너무나도 궁금한 안될공학 Error였습니다.